오케이.
아, 아, 총, 총, 총.
아! 아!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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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<laughs>
구독이랑 좋아요.
똥 깔아놨네.
이거 어.
이번에는 저 여기 여기 좀 볼게요. 숏 좀 볼게요. 숏.
네. B, 저 B 터널 계속 볼게요.
거기 돌진 가지 마시고 통문 오는지만 보세요.
예.
통문 오는지만.
예. 아무도 없어요.
거기 엄폐물이 없어서 너무 위험한데.
아무도 안 와요.
어, 왜 나 혼자지? 먼저 가셨나?
너무 조용한데요? 어, 한 놈?
A숏, A숏 사운드.
아니, 한 명이요. 한 명 옵니다.
그 어디 어디 한 명인지 불러주세요.
A 쪽에서.
어디 한 명인지.
여기 A 쪽 통로에서요.
저 터널에서 넘어갈게요.
A롱, A롱 쪽.
B 없네요. B clear인 것 같은데.
A롱, A롱 러브샷.
예.
자, A, A 다 넘어가네요, 지금. 전부 다.
A숏 한 명, A숏 한 명. 교전 중. 아, 죽었다. 문라이트님 A숏.
위에 위에. 아이고, 위에 두 명. 한 명 더 있어요. 왜, 웬님? 보이는 정보 말하면 안 되죠?
안 되죠.
아, 말하지 말도록 하죠.
예, 예.
<laughs> 매너 있게 외국인들 할 때는 다 말해도 뭐 이거는 우리끼리 하는 거니까. 왼다리님 화이팅! 오! 멋있어.
할, 할만하다.
삼 대, 어, 삼 대 영, 삼 킬, 삼 킬. 왼다리님 과연 히어로, 히어로.
하, 어렵다.
나이스 카.
오! 오! 오!
나이스.
예.
아.
한 번 더 B 갈게요. B로 오겠네요, 이번에는. A 연속 두 번이었으니까. 중통이랑.
저는 예, 퍼프님이랑 A 볼게요.
Mid, mid, mid 건너올 때 조심하세요.
우리 한번 A 통로 push 해보죠.
아, 따.
예.
저 혼자 B, B 보고 있을게요.
A 사운드 안 들려요? Push할게요.
네.
넘으세요.
어, 두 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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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명.
어, 세 명. 네 명이요. 아이고.
A 두 명 다운. 우리 죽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적배통에서 넘어갈게요.
이분도 한 타임 늦게 움직이셨구나.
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?
어, 왼다리님! <laughs> 멋있어.
아, 설한다. 아씨.
폭 설치한다. 어디에요?
A요.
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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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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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우와.
오, 장전.
샌드위치. 왼다리님 이번에도 과연 히어로 될 것인지.
아, 자, 잘못 던졌다. 위치만 발각됐네.
왼다리 선수 A롱으로 접근 중. 폭사는 현재 A 설치돼 있고.
어, 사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어, 예.
오인사기, 오인사기, sorry, sorry, sorry.
아, 이거 팀 킬도 돼요?
아, 저
근데 팀 킬 돼요.
어, 럽샷이네?
따였어요. 아, 럽샷, 럽샷.
어.
아, 이로그님.
아.
저 러시, 러시 있는 것 같은데, 러시.
마송님
B 사운드.
어, 미들 조심.
A 안 들려요?
B 사운드, B 사운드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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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왔어요, B 왔어요, B 왔어요.
A 밀게요.
아, 저 따였어요.
B B B B 오케이 오케이.
아.
A 통문에서 B 지원 중. B B 설치한다. 다섯 다 살았어 여기. 어 많어 많어.
아, 저... 둘 다 개피?
나이스 컷.
한 명 따, 어 설대 한 명, 설대 한 명 다운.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 장주 안 했어, 장주 안 했어.
오케이.
아, 어, 총, 총, 총.
아! 어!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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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<laughs>
<laughs> 그래도 죽이셨다.
아, B 오면 바로 말씀해주세요. A 조용해요 지금.
예.
어, 저, 포, 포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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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호구님, 뒤로, 뒤로, 죄송, 죄송, 죄송.
어디
와.
설치하고 있는데?
어디?
아우, 근데 뭐야.
우리 쪽은 아니에요.
A인가?
B는 아니에요.
아, 이거 클립 뽑으면은, B 한 명 있어요.
A다 A A A mid 뚫려서 돌아와서 왔어요. A A 쇼 들어온대.
B, B 하나?
A A A A 설치.
B, 한 명 있어요.
아, 죽였나?
아, 일호구님 진짜 죄송해요. 제가 오늘 두 번이나 실수를 하네.
아, 죽었네.
이게 핀 뽑으면, 핀,
아, 예, 괜-, 괜찮습니다.
괜찮아.
핀 뽑으면은 아예 답이 없네.
괜찮아.
무조건 써야 되네요.
마송님, 마송님, 마송님.
아, 핀, 핀 뽑으면 무조건 써야 되는 거구나, 이거.
아, 아까워.
몸에 달라고 하니까 바로 땅에 떨구네요, 그냥.
아이.
어, 왼다리님 엠피 엠피파이브 너무 좋았어.
망했다, 이거. 망했다, 도망가. 총 죽고 도망가자.
이 대 사, 이 대 사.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, 우리.
으아. <laughs> 총 죽고 티티. 이게 오래 올 것 같은데, 이번에. A 앞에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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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진치죠.
조용, 조용한데?
조용한데, 조전데.
입만 벌리면
아, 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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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 아군인가?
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엄청 조용해요.
제가 진입합니다.
B 있어요, B.
너무 조용.
오케이, 오케이.
다 조용한데.
B. 저 B로 디씨 갈게요. 아, 한 명 있어요, 앞에.
다 뚫렸는데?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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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제가 망발했네요. B 저지했어야 했는데, 이거.
제가 B 막을게요, 이번.
네.
다음 판부터. B, B 지원해줘야 돼요.
B 가고 있어요, 뒤로.
예, 가고
B
터널 쪽으로.
있어요.
너무 멀어. 저 싸우고 있어가지고.
누구인가?
앞에.
한 명 더 갖고, 한 명 더. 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 아, 문다님 숨어있어.
아, 안 죽냐.
아!
아, 문다님 잘한다.
아.
B,
정석, 정석 포지션으로 가죠, 우리.
그래야겠어요. 저 B로 넘어갈게요, 저.
한 분만 더 따라와 주세요. 푸름님?
예.
푸름님은 여기, 여기 숨어서
지금 상대팀 또 러쉬 갔어요.
예.
예, 예. A롱 오는 거 뒤치기 해주세요.
지금 B 세 명 가는데? 맞아요? 우리 팀?
어, A 왔습니다.
A로 와주세요. A, A, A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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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
A로 갑니다.
A 두 명이요.
거기 숨어 계세요, 그냥. A, A쇼 뚫렸다.
아.
그 B 너무 가지 마시고 한 분은 mid 보시다가 오셔야 돼요. B는 한두 분만 가시고 너무 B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. 포지션을 한번 지정해야겠다.
어, 총알이 별로 없네. 금방 가지.
A 뚫렸고. 유후. 두둥 두둥.
아, 어떻게 할 수가 없네, 이거.
불리하다 왼다리님.
아.
아, 어떻게 할 수가 없다, 이거.
화이팅 화이팅.
B
스모그랑 풀병 좀 살게요. mid에다가 smoke 던지고,
어디로 가죠, 이제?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?
잠깐만요. 미, mid에 smoke 하나만 던져놓고.
이거, 이거 저희 또 타이밍 어긋났는데, 지금. 이러면.
롱, A롱, A롱으로, A롱으로.
A롱으로. 지금이라 달릴까요? smoke 던지고 달리죠.
잠깐 여기 smoke 하나만 던져놓고.
저 선봉 설게요, 제가. 러쉬 갑니다. 그냥 바로 러쉬. 멈추지 말고. 폭 조심. 아군폭이네.
아무도 없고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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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무도 없다.
위에 있네요. 적배, 적배, 적배. 적배 두 명.
적배? 적배 풀병 하나 던졌어요. 적배, 적배, 적배. 적배 두 분. A쇼 하나, A쇼 하나.
A숏 한 명.
적배 A쇼 하나.
A숏 제가 컷했어요.
저 설치할게요. 설치할게요. 설치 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 숏 볼게요.
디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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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펜스.
숏 올라왔어요.
디펜스.
숏 올라왔어요. 숏 올라왔어요.
쇼, 쇼. 오케이, 쇼.
하나 개피.
숏컷, 숏컷.
적 두 명, 적 두 명. 적 둘. 적 베스 하나.
아이고, 팀 샌다.
어디 가죠?
이번에는 터널에서 숨 죽이고 있다가 가죠.
터널이 A인가요?
한 분만, 한 분만 B, A 사운드 들려주세요. 한 분만 A에서 총 좀 쏘면서 A 사운드 들려주세요. 터널에서 우리 팔 죽이고.
터널이 어디예요?
깍두기 A 갑니다.
어, 다 혼자 있네?
저 B에 왔습니다.
A 하나. 아이고.
오케이 오케이.
B에 한 명이요.
B B B.
B에 한 명. B 한 명 앞에요. 아.
Smoke 하나 던졌고.
뒤치 조심.
B컷, B컷.
B, B clear. B 설치할게요. B 설치할게요. 아, 터널 터널 터널. 뒤에 뚫렸다. 뒤통수 뚫렸다. 씨포 제자리 다운돼 있고. 어, 마송님, 우와, 대박. 선빵 다 하고 이겼어. 근데 너무 개피.
아우 까비.
일 대이 일 대이 왼다리 왼다리 그는 이 게임을 세이브할 수 있을 것인가. 다가오는 긴장감. 두근 두근.
아, 이런 이런.
<laughs>
한번 A long 갈까요? A, A long. A long 러쉬 가죠. A long 러쉬.
A long이 잘 뚫리는 것 같아.
네, A long 러쉬 바로.
A가 너무 좁아요.
적도 지금 다 막으로 러쉬 되었네요.
A long, 저, 저 혼자 A쇼 조금만 견제 넣어드릴게요.
A long 넘어갑니다. Mid 사운드. A long 한 명. A long 두 명. A long 두 명. A long 두 명. 아, 아, 저 폭 맞았어요, 갑자기.
한 명 컷.
A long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 돌죠, 돌죠, 돌죠. 숏으로, A 숏으로.
A쇼 뚫었어요. A쇼 뚫었어요.
A 숏으로 뒤로, 뒤로 후퇴.
A쇼 뚫었어요.
한 분 빼고 뒤로 후퇴.
저 어디 있어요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저 어디 있어요? 저 A쇼에서 뚫었는데.
아, 저 mid.
뒤치기 가고 싶은데 어디로 가야 되지? Mid mid? 씨포가 어딨지?
뭔가 폭에 맞아가지고 피가 다 날아갔어. 씨.
그 다 죽으셨나 우리 팀?
Mid구나 mid구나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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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 저 적배 와 있어요.
뒤치 조심.
저.
뒤치 조심.
아.
저 적배 와 있고.
아, 탄창 빠져갖고 씨.
Nice cut.
Nice. 한 명 더.
일 대일 상황. 과연 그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?
어딨어 어딨어
아.
어딨어 어딨어 어딨어
발견, 발견했어. 미키님 화이팅! 긴장되는 이 순간.
어딨어 어딨어 어딨어.
아우!
아.
까비.
어, 럽샷도 뜨는구나.
까비, 까비. 네, 저희가 한 발 늦었네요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왼바, 왼바!